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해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여기는 시흥시 거모동에 있는 무지개 다육입니다. 국민이 2,000원 하는 아이들과 오늘 새로 들어온 블루엘프 또 화이트 미니마, 웨스트레인보호 군생 요런 아이들이 새로 입고가 많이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요 신상 아이들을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자, 뒤쪽까지 끝까지 봐주세요. 예쁜 아이들 많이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와, 요쪽에 아주 빨갛게 물든 아이. 와, 여기 있는 아이는 핑크루비입니다. 자, 핑크루비 2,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얼굴이 요렇게, 자, 5두짜리 있습니다. 자, 5두짜리. 여기도 다 얼굴이 5두짜리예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빨갛게 물이 더 들어가지고 잎장이 아주 커요. 자, 여기 있는 아이도, 자, 6두. 자, 6두 하는 아이들. 자, 빨간 포트에 심어져 있는 아이고요. 여기 작은 아가 하나가 더 있네요. 이렇게 해서, 자, 4두 자는 요 아이 핑크루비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요쪽에 있는 요 아이는 할로윈입니다. 자, 자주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는데요. 요 잎장에 요 모양이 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 있는 아이들도 다 빨간 포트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 아, 요렇게 건강하고, 자, 잎장이 이렇게 예뻐요. 자, 동그래 가지고 여기, 자, 여기에 요런 모습이 아우 귀엽게 생겼어요. 자, 요런 아이들도 다 2,000원 하는 아이들입니다. 자, 할로윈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 할로윈입니다. 와, 요쪽에 요 아이는 블루 클라우스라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2,000원이에요. 자, 얼굴이 다들 이렇게 2두씩 해요. 자, 여기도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있는 아이들 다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인데요. 다 2,000원씩 합니다. 와, 이렇게 예뻐요. 아주 깨끗한 색을 하고 있어요. 자, 이름 다시 보여드릴게요. 블루 클라우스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진주 목걸이입니다. 와, 요 꽃 핀 것 좀 보세요. 요거 너무 귀엽죠? 이렇게 꽃이 폈어요. 작은 식물에서도 다들 이렇게 꽃이 피네요. 자, 요렇게 꽃 펴내기까지 얼마나 얘가 힘을 다해서 꽃을 피겠어요. 주인님들에게 사랑의 보답을 이렇게 꽃으로 합니다. 너무 예쁘죠? 자기 예쁘게 키워준다고 이렇게 인사로 꽃을 예쁘게 피워주네요. 자, 사랑스러운 진주 목걸이 이 아이도 2,000원에 올려드려요. 아우, 꽃이 너무너무 귀엽고 예쁘죠? 빨갛게 물든 아이, 여기 있는 아이는 러우입니다. 러우 2,000원이에요.
여기 있는 아이는 얼굴이 이렇게 세 개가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어요. 이 아이는 철화로 변해가는 아이 같아요. 자, 요쪽으로 보면 요런데 얼굴이 3두. 자, 여기 목대는 하나예요. 하나인데 얼굴이 이렇게 3두를 하고 있네요. 진짜 예쁘죠? 요런 아이들. 자, 색감이 예뻐서 아무런 화분에다 심어놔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여기 빨갛게 물든 아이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요것 좀 봐. 아가가 여기서 빼꼼히 나오고 있어요. 자, 3두 얼굴을 하고 있네요. 요런 아이들도 2,000원입니다. 여기 잎장 밑에 아우 빨갛게 물드는 거 좀 보세요. 사과입니다. 사과. 2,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여기는 메비나입니다. 메비나 2,000원이에요. 자, 메비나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자, 여기는 여기 몇 두죠? 둘, 넷, 여섯, 6두입니다. 6두. 조금 이렇게 얼굴이 큰 아이들은 4두 해요. 아, 메비나 자, 2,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메비나입니다. 또 요쪽으로 환엽 속록 요 아이도 2,000원이에요. 여기 얼굴 좀 보세요. 요렇게 통통해요. 잎장이 요거 진짜 요거 동글동글하게 생겼죠. 자, 여기 앞에 있는 거, 자, 뽑을 수 없어서 앞쪽에서 하나만 뽑아 드릴게요. 요렇게 생겼어요. 자, 빨간 포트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잎장이 되게 통통해요. 자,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요쪽에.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밥도 많고요. 이거 좀 봐. 요런 속에서도 얼굴을 나오고 있네요. 여기. 자, 요거 좀 봐. 진짜 예쁘죠? 요런 아이들도 다 2,000원 하는 아이들입니다. 여기 황금염자입니다. 이 아이도 2,000원이에요. 자, 목대는 요렇게 생겼어요. 와, 잎장 끝에 빨갛게 라인을 찍었는데 너무 예쁘죠? 요 빨간색하고 노란색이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2,000원씩 올려드립니다. 요쪽으로, 자, 여기 있는 아이는 방울복랑. 방울복랑도 2,000원입니다. 자, 2,000원. 요거 좀 보세요, 여기. 저도 방울복랑을 키우고 있지만 봐도 봐도 예쁩니다. 초코사탕 같이 생겨갖고 이렇게 건강해요. 목대가 이렇게 튼실합니다. 요런 아이들이 2,000원이라고 합니다. 진짜 예쁘죠? 초코 알사탕처럼 생겼어요. 뭐 베이비 핑거도 있고요. 여기 베이비 핑거도 2,000원이에요. 와, 여기에 있는 아이 좀 보세요. 잎장 좀 보세요. 제가 파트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쁘죠? 아, 진짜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초록이는 또 요런 색을 하면서 싱그러워 보여서 예쁘고, 또 여기 물든 아이는 또 요렇게 빨긋빨긋하면서 예뻐요.
여기 빨간 포트분이고요. 얼굴이 이렇게 생겼어요. 귀요미예요. 귀요미. 앙증맞고 또 예쁘고 또 가격에 반해요. 2,000원이면 또 이 아이 얼굴에 반하고 다육이들에게 아주 몽땅 반할 것 같아요. 자, 이 아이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 리틀 잼입니다. 자, 리틀 잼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요쪽에 자, 웨스트 레인보우입니다. 자, 6,000원이고요. 요거 외두짜리 6,000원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이 빨간 포트보다 사이즈가 커요. 자, 웨스트 레인보우의 인기는 진짜 끝일 줄 몰라요. 워낙에 여기 인기가 좋아서 여기 있는 아이들은 자, 오면 여기 들어오면 이 아이들 판매가 금방 된다고 합니다. 색감이 진짜 예쁘죠. 이렇게 생겼어요. 요쪽으로 보면 또 군생도 들어왔어요. 자, 지난번에 군생 들어와서 하나 남았었거든요. 근데 하나가 다 판매가 되고 또 군생들, 자, 여기 웨스트 레인보우 들어오면서 여기 군생들 또 여기 들어왔네요. 자, 여기는 얼굴이 4두짜리고요. 여기는 3두. 3두짜리는 얼굴이 조금씩 커요. 자, 여기 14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은 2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웨스트 레인보우입니다. 와, 이쪽에 아주 연두색으로 방울방울 달린 아이 좀 보세요. 이 아이는 색감이 물이 들어가지고 또 핑크색을 띠고 있네요. 여기. 와, 여기 있는 아이들은 청옥인데요. 진짜 예쁘죠? 요거 하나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밥이 많아요. 여기 좀 보세요. 떼글떼글해요. 아주 밥이 꽉 찼습니다. 요 빨간 포트분에 꽉 차 있어요. 여기 있는 아이 2,000원인데요. 요렇게 물이 듭니다. 와, 진짜 예뻐요. 이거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이쪽에서. 자, 요렇게 밥이 풍성합니다. 대글대글 달려 있어요. <laughs> 너무 귀엽고 예쁘죠? 자, 물이 들면 요렇게 물이 들어요. 여기는 약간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죠. 자, 이 아이들 청옥입니다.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이쪽에 아주 초록초록하고 예쁜 아이 보여드릴게요. 퍼프라고 합니다. 이 아이. 자, 퍼프가 2,000원인데요. 이거 어떻게 뽑지? 뽑을 수가 없네. 하나만 뽑아 볼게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고요. 빨간 포트인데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많아요. 자, 이 아이 물들면 빨갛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자, 가격도 착해요. 자, 요거. 자, 한 몸이에요. 얼굴 굉장히 많죠. 자, 이 아이가 2,000원이라고 합니다. 퍼프 2,000원. 진짜 예뻐요, 이 아이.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요쪽에 있는 아이는 시크릿입니다. 시크릿. 시크릿 2,000원이에요.
와, 요 속에 여기 생장점에 요 얼굴 나오는 모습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여기는 얼굴이 이렇게 3두 얼굴을 하네요. 아우, 진짜 다부지게 아주 야무지게 생겼어요. 잎장 끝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물이 들었어요. 자, 핑크색은 아니고 핑크색, 빨간색인가요? 핑크색인가요? 진한 핑크색이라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자, 요 아이도 2,000원입니다. 2,000원. 진짜 너무 예뻐요. 이런 것 좀 보세요. 자, 요런 아이들이 2,000원이래요. 무지개 다육에 2,000원 하는 아이들 진짜 사이즈도 좋고 가격도 워낙에 저렴해서 요런 아이들 데려다가 키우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는 까라솔입니다. 까라솔 2,000원이에요. 아, 여기 노랗게 나오는 요 아가들 좀 보세요. 진짜 밥이 많죠. 이렇게 풍성해요. 와, 여기 있는 아이들은 자, 꼬집기에도 진짜 자구가 많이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요 색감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여기 생장점에 나오는 색감이 어우, 너무 예뻐요. 여기 있는 아이들 다 2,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자, 빨간 요 아이는 아주 연두색하고 노란색하고 이렇게 어우러진 색인데 줄무늬가 이렇게 노란색으로 이렇게 돼 있죠. 잎장 끝에. 근데 아우, 너무 예뻐요. 요 아이의 이름은 폴덴시스라고 돼 있는데 폴덴시스가 맞나요? 요 아이? 아우, 너무 예뻐요. 색감이 진짜 너무 예쁩니다. 이거 노란색하고 연두색하고 아주 예뻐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다 2,000원 하는 아이들입니다. 자, 폴덴시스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이 아이 폴덴시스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요쪽으로 녹기란입니다. 녹기란 2,000원이에요. 아, 여기 방울방울 달려가지고 너무 귀여워요. 요 아이, 자, 목대 이시 만들면 진짜 예쁩니다. 자, 요런 아이들, 자, 구매하셔가지고 목대 있게 한번 키워보세요. 자, 요 목대가 요렇게 생겼어요. 자, 요 아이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녹기란입니다. 와, 여기 얼굴이 이렇게 4도씩 있어요. 여기는 아주 다글다글 요 속에서도 얼굴 나오는 모습 좀 보세요. 여기 있는 아이는 뉴브라입니다. 뉴브라가 2,000원이래요. 이렇게 3두 얼굴 하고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3두 얼굴 해요. 자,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 2,000원씩 올려드릴게요. 뉴브라입니다. 와, 요쪽에 있는 아이, 와, 이렇게, 자, 보라색인가요? 자주색인가요? 자, 보라색에 가깝죠. 여기 있는 아이는 데비라고 합니다. 이 아이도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데비. 이렇게 2두짜리도 있고요. 자, 외두짜리는 약간 얼굴이 크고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도 먼저 주문하시면 여기에서, 자, 이쁜 아이들부터 이렇게 2두짜리부터 나갑니다. 빨간 포트에 꽉 차 있어요. 이 아이들. 자, 데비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요쪽으로 갈게요. 요쪽으로. 와, 여기 있는 아이는 큐빅이라고 합니다. 큐빅 2,000원이에요. 와, 꼬불꼬불하게 생겼어요. 자, 얼굴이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생겼고요. 보라색으로 물드는 아이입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 작은 아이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블루 엘프입니다. 블루 엘프 가격이 6,000원이래요. 와, 진짜 예쁘다. 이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하하. 6개래요. 6개 6,000원인가? <laughs> 진짜 예쁘죠. 여기. 어우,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까만 포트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 자, 이 아이가 6,000원. 여기 물 더 들은 아이 있어요. 요렇게 물이 들었네요. 자, 이 아이는 4두입니다. 4두. 자, 여기는 5두짜리. 자, 얼굴들이 이렇게 예뻐요. 아우, 이 아이 진짜 예쁘죠. 자, 여기서 물이 조금 더 들면 진짜 빨개지는 아이입니다. 블루 엘프가 물들면 진짜 예쁜 아이죠. 와, 이렇게 생겼어요. 블루 엘프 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여기에 이 아이도 새로 들어온 아이입니다. 화이트 미니마 이 아이 10,000원인데요. 이거 하나만 들어볼게요. 얼굴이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자, 구두 얼굴입니다. 아우, 너무 예쁘죠, 요거. 자, 요런 아이들 다 신상으로 들어온 아이고요. 여기는 자, 얼굴이 이렇게 생겼어요. 와, 이것 좀 봐요. 밥이 배불러서 이것 좀 봐. 너무 예쁜 아이들. 자, 이 아이들도 다 새로 들어온 아이들입니다. 화이트 미니마 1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수연입니다. 수연. 자, 여기도 12cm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수연. 근데 이 아이도 6,000원이래요. 진짜 가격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자, 여기는 또 이렇게 사이즈가 또 조금 더 크네요. 여기 하엽 좀 보세요. 하엽 정리도 못하고 이렇게 건강해요. 아주 하엽이 파시락파시락 달렸어요. 자, 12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수연입니다. 수연. 6,000원에 올려드려요. 와, 이쪽에 모건 부티입니다. 원종 모건 부티. 이 아이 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여기 약간씩 이렇게 빨긋빨긋하게 물이 들었어요. 요 원종 모건 부티는 이 봄에 꽃이 피는데 진짜 예쁘죠. 아주 핑크색의 그런 꽃을 피는데 아주 작아가지고 요렇게 올라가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동그랗게 꽃이 펴요. 진짜 예쁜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들 자, 구매하셔서 봄에 예쁜 꽃 한번 보세요. 봄에 이 아이들이 꽃이 피면 이 아이들이 또 가격이 올라갑니다. 자, 이 아이들 5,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여기는 라이맨 칠리 이 아이 10,000원입니다. 라이맨 칠리.
여기 밥 좀 봐. 진짜 풍성하고 예뻐요. 요거 좀 보세요, 얼굴. 어머 세상에, 요렇게 단단해요. 요것 좀 봐, 요것 좀 봐. 진짜 어머, 요것 좀 봐요. 제가 흔들어도 어머 돌덩이 같아요. 요렇게 단단해요. 이 얼굴이 몇 개죠? 넷, 여덟. 어머나 세상에 너무 예뻐요. 여기 있는 아이는 라임앤 칠리인데 10,000원이에요. 근데 요렇게 밥이 좋아요. 아주 폭삭하게 밥 퍼놓은 아이 같아요. 와, 이쪽에 꽃피는 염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꽃피는 염자. 와, 꽃피는 염자 유아이 15,000원인데요. 여기 지금 이 목대 보여드릴게요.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와, 이렇게 굵어요. 목대가 나무입니다. 나무. 자, 여기 색감도 이렇게 물들어 가지고 이렇게 빨간색을 하고 있네요. 요 염자는 이렇게 동전처럼 닮았다고 해서 이렇게 돈나무라고도 하죠. 돈 들어오는 나무인데 아주 복 들어오는 나무입니다. 요런 아이들 집안에서 하나씩 키우면 복이 많이 들어온다고 해요. 더군다나 이 아이가 꽃피는 염자라고 합니다. 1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이 목대가 이렇게 튼실해요. 아, 진짜 너무 좋아요. 여기 있는 아이들도 다 15,000원입니다. 꽃피는 염자입니다.